아, 여기는 가평 화천에 걸쳐 있는 화악산입니다. 아, 화악산 정상, 아, 여기는 중봉인데요. 중봉을 지금 정상으로 해서 한반도의 아주 딱 중앙이라고 합니다. 여기 올라와서 지금 이렇게 커피를 빵과 함께 커피를 한 잔 하려고 합니다. 아, 주변에 이렇게 아늑한 자리에 앉았는데 숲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아, 오늘 바람 한 점 없고 좀 구름이 좀 껴 있습니다. 예쁜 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그럼 커피를 한 잔 마시겠습니다.